지금 시각이 새벽 3시입니다. 여기는 평사 휴게소고요. 남은 거리가 76km, 75km 정도 되는데 여기서 한 2시간 반 쉬다가 가려고 합니다. 다른 유튜버 분들은 <laughs> 이렇게 차수 가고 그럴 때 라이브도 하고 그러던데 저도 차수 가고 그러면 라이브 좀 해야 될까요? <laughs> 일단 좀 쉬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각은 5시가 좀 안 됐죠. 4시 45분입니다. 여기 야상은 아니죠. 새벽 상차 하러 왔습니다. 여기 좁은 저 안쪽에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렇게 상차하고 있습니다. 여기 안 보이시죠? 여기 되게 무겁거든요. 뭐 철로 만든 <laughs> 그런 부품이 자동차 부품인 것 같은데 이렇게 10팔레트 실었습니다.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무게가 상당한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, 기특아비입니다. 오늘은 2024년 2월 23일 금요일입니다.
약 300m 전방에서 경주 구간 우회전입니다.
새벽 한 4시 반 정도에 상차해가지고 출발했습니다. 경주 구호공단에 하차합니다.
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제품은 뭐 자동차 부품이거든요. 근데 철로 된 요만한 그 조각 같은 건가 봐요. 팔레트는 낮고 박스도 작고 그런데 <laughs> 무게가 상당합니다. 10팔레트 해가지고 총 8톤이라고 하거든요. 원래 저는 이렇게 무거운 짐은 잘 안 실는데 뭐 무겁다고 할 수도 있고 뭐 기본 짐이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제가 최고 많이 실어도 보통 이렇게 8톤 요 이상은 잘 안 실거든요. 근데 오랜만에 이거 8톤 실었더니 되게 무겁게 느껴져요. 저는 보통 가벼운 거 <laughs> 가벼운 거 이런 거 좋아하죠. 제가 오늘 오후에는 경주에서 상차하는 예약짐이 있거든요. 그래서 경주 오느라고 약간 무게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이틀 전에 예약짐으로 올라와서 혹시 또 못 내려올까봐 잡아놓은 건이거든요. 근데 이게 윙 축이 아니고 그냥 윙에 올라와 있는 짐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가벼울 줄 알고, 자동차 부품 보통 가볍죠.
가벼울 줄 알고 잡았는데 큰 착각이었습니다. 제가 경주를 꽤 오랫동안 왔다 갔다 했죠.
3km 전방에서 왼쪽
근데 눈 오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2월 말이 다 됐는데 이게 뭔 일인지 모르겠어요. 눈발이 날리다니.
잠시 후 오른쪽 우회전입니다.
경주에 눈 많이 오는 경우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. 기억이 별로 없는데. <laughs> 하차지 한 1km 정도 남았습니다.
좌회전입니다.
제가 여기는 처음 와봐가지고 일단 전화해서 입차 방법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DSC 냉천 공장이거든요.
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근데 여기는 처음 와봅니다. 일단 담당자하고 통화해 볼게요. 뭐 간단하게 말하네요. 들어가서 우회전 해가지고 컨테이너 지나가지고 먼저 입고 장소에다 입고하라는데 많은 사람들은 쉽죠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뭐 여기가 뭐 대기가 있거나 그런 곳은 아닌가 봐요. 검수 바로 하고 이렇게 하차하거든요. 금방 검수하고 하차가 되네요. 친절하신 분들이 많아요. 제 거 차는 이렇게 하차하고 있고요. 뭐 차에 앉아 있으라고 해서 앉아 있습니다. 얼른 하차하고 이동해 볼게요. 하차 잘 하고 나왔습니다. 눈이 엄청 많이 옵니다. 아이고, 눈 맞으면서 하차했거든요. 여기는 하차하는 그 어르신들은 좀 <laughs> 친절하신데, 젊은 애들은 진짜 아유. 여기 원래 제가 이거 하차하고 거래처 짐이 오후에 여기 상차하기로 돼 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요거 하차하면서 콜 구경하다가 여기 제가 좋아하는 짐 있죠? 여기 울산 효문동에서 광주 가는 공박스 짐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잡고 오늘 거래처 짐을 내일로 미뤘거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또 다시 와야 돼서 제가 광주 거 짐을 보다가 <laughs> 또 같은 곳에서 싣고 같은 곳에서 내리는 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잡아놨거든요. 뭐 왕복은 아니지만 어쨌든 양쪽으로 잡아놨습니다. 상차 시간은 저녁 11시여 가지고 일단 짐을 내리고 좀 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집에 가가지고.
이렇게 상차했습니다. 아이고, 제가 공박스 상차한 이후로 최고 많이 실었네요. 출발해 볼게요. 상차 잘하고 나왔습니다. 제가 여기 공박스 실으러 온 중에 가장 많이 실었네요. <laughs> 뒤에까지 한가득 실었네요. <laughs> 오늘은 축을 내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가벼워도. 뒤에까지 실려가지고 뒤에가 휘청휘청 할 것 같습니다.
좌측 지하차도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광주 하차지까지 한 320km 정도 됩니다. 그럼 저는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중간에 기름도 넣고 <laughs> 여기 울산 이쪽에 기름값 싸거든요.
1km 전방 왼쪽 도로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기름도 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
예, 하차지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비가 부슬부슬 오네요. 이렇게 하차 하고 있거든요. 시간이 4시가 좀 안 됐네요. 원래 쉬는 시간인 것 같은데 하차 해주고 있네요. <laughs> 얼른 하차하고 또 저녁에 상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놈의 비는 언제 그칠까요? 지금 시각이 11시 15분, 11시 15분이네요. 비는 그쳐서 안 오고 있고요. 근데 아직 흐리네요, 날씨가. 상차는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. 10팔레트 싣고 가네요. 짐 잘 싣고 나왔고요. 열심히 달려가지고 여기는 영천하고 경산 사이에 있는 평사 휴게소입니다. 시간이 3시 다 돼가네요. <laughs> 여기서 한 80km 안 되거든요. 70 몇 킬로. 7시 반에 들어가서 하차하니까 한 3시간 정도 여유 있거든요. 한 2시간 반만 자고 일어나서 <laughs> 또 이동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좀 쉬다가 가볼게요. 6시 좀 안 됐거든요. 이제 출발하려고 <laughs> 일어났습니다. 밖은 좀 쌀쌀한데 차수 할만하네요. 하차지까지 천천히 가볼게요. 이렇게 하차하고 있습니다. 일찍 하차 되네요. 8시에 하차인데 7시 반 됐는데 하차 되고 있습니다. 얼른 하차하고 또 상차하러 가볼게요. 토요일이라 그런지 뭐 대기 그런 거 없이 바로 하차 됐거든요. 하차하고 어제 원래 오후에 상차하려고 했던 거래처 짐 상차하러 갑니다. 거의 8시부터 업무 시작인데 지금 가면 8시 한 5분 10분에 도착할 것 같아요. 바로 싣고 또 광주까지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찍 도착해서 지금 여기 상차하고 있거든요.
상차하고 있고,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지 직원들이 출근 많이 안 하셨네요. 잠을 조금밖에 못 자서 그런지 얼굴도 붓고 피곤하네요. 얼른 하고 또 광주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또 비 오려고 그런지 꾸질꾸질한데요. 상차하고 열심히 달려가지고 지금 여기는 지리산 쪽까지 다 왔거든요. 지리산까지 다 왔는데 약간 피곤하니까 잠이 엄청 오는 상태는 아니거든요. 그렇다고 정신이 맑은 상태도 아닌 것 같고 <laughs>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커피 타고 왔거든요. 커피 마시면서 졸음운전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밥 생각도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사과 싸왔거든요. 사과 먹으면서 아침 겸 점심 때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뭐 하차 하는 곳은 영상에도 몇 번 나왔었죠. 자주 가는 곳이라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궂은 날씨에 이번 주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주말 가족들과 잘 보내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